몬테소리, 비싼 교구 때문에 돈이 많이 들어서 못하겠구나 생각하셨나요? 집에 있는 물건만 가지고도 충분히 몬테소리 놀이를 해줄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따라만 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하하호호맘입니다. 오늘은 몬테소리 이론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고 집에서 할 수 있는 몬테소리 놀이에 대해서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렇다고 복잡하게 만들어야 하면 힘드니까 하기 쉬운 것들로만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몬테소리는 일상 영역, 감각 영역, 수 영역, 언어 영역, 문화 영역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. 각 영역별로 어떤 놀이를 해주면 좋은지 알아볼게요. 첫 번째, 일상 영역. 대소근육 발달을 돕는 활동으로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기술을 습득하는 영역입니다. 첫 번째, 젖병에 병뚜껑 넣기. 십이 개월 이상의 아기에게 권하며 젖병 또는 빨대컵, 병뚜껑 등이 필요합니다. 이와 같은 젖병에 뚜껑을 넣고 빼면서 안과 밖, 그리고 없네 하는 없음의 개념을 같이 이해할 수 있어요. 소근육 발달 및 눈과 손의 협응 능력 발달에도 도움이 됩니다.
뭐야?
어, 그 뚜껑. 뚜껑 젖병 안에 넣어볼까? 오, 땡그랑. 퐁당퐁당. 어, 그쪽에 다 쏟았어? 젖병 안에는 이제 뚜껑이 없네?
이게
없네. 어, 지금 뚜껑이 밖에 있네?
응.
안에 넣어볼까? 안에. 어, 안에 넣어. 와, 잘했어.
두 번째, 쟁반 나르기. 십팔 개월 이상 아기에게 권합니다. 쟁반과 아기가 쉽게 나를 수 있는 가벼운 물건이 있으면 됩니다. 쟁반에 사물을 올리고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하며 왔다 갔다 해보는 거예요. 대근육 발달 및 신체의 균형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.
어, 유아, 쟁반 들고 가? 어, 쟁반 들고 갔다 오세요. 아이고, 아이, 참 힘들어.
세 번째, 숟가락으로 콩 옮기기. 십팔 개월 이상 아기에게 권합니다. 숟가락, 콩, 땅콩 또는 구슬 같은 것도 괜찮습니다. 숟가락을 가지고 콩을 넓은 곳에서 좁은 곳으로 옮겨 담아봅니다. 처음에 어려워하면 국자나 아이스크림 스쿱 같은 것으로 큰 물건을 옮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점차 익숙해진다면 작은 숟가락으로 콩을 옮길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자조 능력을 향상시키고 손가락 힘을 길러서 운필력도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.
이거 뭐야?
와, 이거.
땅콩.
됐다.
땅콩 수저. 어, 유아, 그거, 어, 이쪽에다 놔봐. 땅콩 여기다 놔볼까? 그렇지. <laughs> 손으로? 오, 그치. 그렇게 옮겨.
네 번째, 뚜껑 돌려서 열기. 십팔 개월 이상 아기에게 권장하며 뚜껑에 있는 여러 가지 통이 있으면 됩니다. 다양한 통을 탐색하면서 냄새도 맡아봅니다. 뚜껑을 이와 같이 돌려서 열어야 하기 때문에 손목의 회전력 및 양손의 협응력 발달, 인지력 및 독립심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. 수도꼭지 틀고 잠그기, 열쇠를 돌려 자물쇠 풀기 등 일상생활에 필요한 기술로 확장해 볼 수 있습니다.
아, 어, 유아야, 뚜껑이 안 열려? 어, 열었다. 와, 잘했어요. 다른 뚜껑도 열어볼까? 응. 뚜껑 닫아.
두 번째, 감각영역. 수, 언어, 문화 등 다양한 영역의 준비 단계입니다. 시각활동으로 사물의 색과 크기, 모양 등을 구별하고 청각활동으로 소리를 주의 깊게 듣고 소리의 강약, 고저를 느껴요. 촉각활동으로 사물의 성질을 인지합니다. 첫 번째, 페트병 마라카스 흔들기. 육 개월 이상 아기에게 권합니다. 작은 페트병과 안에 넣을 쌀, 콩, 호두, 작은 돌 등 재료가 있으면 됩니다. 아기가 흔들어 볼 수 있는 작은 페트병 안에 쌀이나 콩 등 재료를 넣어봅니다. 처음에는 하나의 재료만 넣어서 온전히 그 소리만 들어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후에 여러 가지 재료를 넣어보면서 다양한 소리를 접할 수 있게 해주세요. 다양한 재료로 시각과 청각을 모두 자극해 볼 수가 있고 병을 직접 흔들어 봐야 하기 때문에 대근육 발달에도 좋아요.
응? 유아야. 아, 마라카스야. 응? 거기 안에 뭐가 들었지? 쌀, 콩이 들었네? 흔들어봐. 흔들어봐. 우와. 아, 무슨 소리가 나지?
두 번째, 쌀 속에서 도형이나 퍼즐 찾아 맞추기. 십이 개월 이상 아기에게 권합니다. 쌀과 쌀을 담을 수 있는 대야나 납작한 냄비가 있으면 되고요. 안에 숨길 수 있는 도형이나 퍼즐을 준비해주세요. 쌀 속에 미리 퍼즐 또는 도형을 숨겨 놓습니다. 아예 푹 숨겨져 있으면 아이가 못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모양이나 색깔이 살짝만 드러날 수 있을 정도로만 숨겨주세요. 아이가 직접 쌀을 만져보면서 찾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찾은 도형이나 퍼즐은 직접 맞춰도 봅니다. 퍼즐과 도형을 맞추는 과정을 통해 시지각 능력을 발달시킬 수가 있고 찾는 과정을 통해서 인지도 발달할 수가 있어요. 쌀을 만지면서 촉각도 자극시킬 수가 있어요.
쌀 느낌이 어때? 보들보들. 쌀 안에 뭐가 있지? 꺼내봐.
아, 꺼내. 그렇지. 우와, 빠방이 나왔네. 여기 퍼즐을 맞춰볼까? 유아야? 어, 거기가 맞는 것 같아. 오, 잘했어.
세 번째, 냄비 뚜껑 여닫기. 마찬가지로 십이 개월 이상 아기에게 권합니다. 뚜껑 있는 냄비와 그 안에 넣을 사물을 준비해주세요. 크기가 다른 냄비의 뚜껑을 열고 닫으면서 열다와 닫다, 그리고 크다와 작다의 개념을 배울 수 있어요. 냄비 안에 각각 다른 사물을 넣어놓고 냄비 안에 들어있는 사물도 같이 탐색해봅니다. 팔의 힘과 소근육 발달에도 도움이 됩니다.
뚜껑 열어볼까? 예, 뭐가 있어요? 다 다른 게 들어있네.
엄마, 엄마.
아, 맞아. 거기 엠버가 있어. 그건 큐브. 아, 크다. 탁탁 소리도 나네. 이거 속 들어가네? 작네? 작다.
네 번째, 같은 색 경험하기. 십팔 개월 이상 아기에게 권하며 같은 색깔의 사물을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예를 들어 노란색 사물을 준비하였다면 그 사물들을 충분히 탐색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집에서 노란색인 다른 사물은 어떤 게 있는지 같이 찾아봅니다. 같은 방법으로 빨강, 파랑 등 다른 색깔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시고 이후에는 색깔별로 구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새로운 색을 감각적으로 경험하게 하고 관찰력도 높여줍니다.
우와, 여기 노란색 물건이 많아. 음. 노란색 물건이 많네? 그건 뭐야? 노란 컵이네? 그래. 꿀꺽꿀꺽. <laughs> 어, 어.
다섯 번째, 길이 분류하기. 십팔 개월 이상 아기에게 권합니다. 같은 사물이지만 길이가 다른 것들로 두 개씩 준비해주세요. 예를 들어 수저라고 하면 어른 수저와 아이 수저를 준비해 주시면 길이를 비교해 볼 수가 있겠죠. 사물을 펼쳐놓고 길이를 비교해 보는 거예요. 짧다와 길다 개념을 이해해 볼 수가 있고 짧은 것끼리 긴 것끼리 이렇게 분류해 볼 수도 있어요.
어, 얘는 짧다. 얘는 길다. 길지?
이거.
길어. 얘는 짧아. 짧다. 얘는 길다.
여섯 번째, 비닐 속 사물 예측하기. 십팔 개월 이상 아기에게 권하며 비닐봉지와 아이가 크기와 모양이 확연히 달라서 구분할 수 있는 사물로 준비해주세요. 아이가 명칭을 알고 있거나 크기나 모양이 확연히 다른 것을 비닐봉지 안에 넣고 아이가 만져도 보고 흔들어도 볼 수 있게 해주세요. 어떤 모양인지 어떤 촉감인지 같이 얘기해 보는 거예요. 사물의 감각적 탐색 능력을 높여주며 인지와 언어 발달에도 도움이 됩니다.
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? 비닐 안에 손 넣어서 만져봐.
아, 차고? 어, 흔들어봐. 무슨 소리가 나지?
뭐 이거 왜?
어, 이거 뭘까? 사과.
편집을 하다 보니 영상 시간이 많이 길어져서 일 편과 이 편으로 나누어서 제작하였습니다. 추후에 이 편 업로드 해드릴 예정이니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해두시고 이 편 꼭 같이 봐주세요.